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장마당 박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제가 시각장애가 있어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이제 여러분들을 뵙는 걸 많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시각장애가 있는 줄 아시고 제 upline께서 이 안경을 이제 선물해 주셨습니다. 우리 upline 박선우 사장님 잠시 일어나 주세요.
어디 upline 누구야?
감사합니다. 간단히 어제 저희가 강의를 들으면서 서동진 제일지께서 우리가 1997년도 이 외환위기를 겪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IMF를 얘기를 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그 뒤에 이어서 싱가포르에서 오신 이제 프레드죠. 그분도 2014년 로자 박사의 강의를 들으면서 그때 IMF 총재인 크리스틴 라가드 씨의 얘기를 들었고, 그 다음에 미래에는 이런 암호화폐가 이제 자리 잡을 거라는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원코인에 이제 동참하게 됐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IMF 총재가 나왔으니까요. IMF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국제통화기구입니다. 국제통화기구라는 것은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 있는데 중앙은행의 그 환율이라든가 국제무역을 컨트롤하는, 감독하는 국제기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라든가 결국은 나중에 이것이 법정화폐가 되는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정부의 나름대로 라이센스도 받고 하는 그러한 이제 친정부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화폐가 돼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IMF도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IMF 총재가 어떤 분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예, 상당히 아름답죠? 자, 이분이 크리스틴 라가르드입니다. 이분이 IMF 총재를 지금 8년 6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2011년 7월 5일부터 IMF 총재를 하고 있고요. 이분이 IMF 총재를 하기 2년 6개월 전에 우리한테는 가장 관심이 가는 그러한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 누구지 이름?
예, 말씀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사람 누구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분이 저기였잖아요. IMF 총재 아니었나?
네, 저희하고 아주 관계가 있는 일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바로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습니다.
네. 아, <laughs>
2008년 10월이죠. 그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이라는 이런 논문이 구글에서 이제 나오고요. 바로 한 3개월 후에 2009년 1월에 바로 소스가 공개되면서 드디어 만천하에 비트코인이 나왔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IMF가 총재가 바뀝니다. 이상한 그 성추문에 휘말려서 어떤 분이 이제 총재가 바뀌고 이분이 이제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이분이 올라오면서 어떠한 정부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는데 그 정부의 중앙은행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저분이 계속 암호화폐의 시대가 온다. 각국 중앙은행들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그런 것들이 포착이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분이 어떤 식의 말을 했는지, 자, 이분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2017년 9월 27일 날 The Bank of England, 영란은행입니다. 영란은행 회의에 참석을 해서 이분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뭐라 얘기를 했냐면, 왜 사람들은 실물화폐인 달러나 유로를 사지 않고 왜 암호화폐를 사려고 손에 넣으려고 그러는가 라고 의문을 하면서 스스로 답을 뭐라고 했냐면, 앞으로 조만간에 특히 오지에 있는 아프리카라든가 이런 데에서 이 암호화폐가 정말로 법정통화보다도 더 편안하고 더 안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지금의 중앙은행들은, 여기 다 모이신 중앙은행들은, 그런 장들은 영란은행의 회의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 다 모였습니다. 중앙은행 장들이. 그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암호화폐를 문 닫고 여기를 억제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버리려 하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오픈 마인드를 갖고 앞으로 시세를 추이를 보면서 이런 암호화폐 시대가 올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보를 제가 어디에서 얻었을까요? 제가 그 회의에 참석은 물론 안 했겠죠? 자, 구글링에 보통 이런 정보를 얻습니다. 그러나 구글링이 아닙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다음 보여주세요. 자, 이게 뭐죠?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이게 어디에 나오는 겁니까? 자, Take charge of the financial revolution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책임을 지는 겁니다. 금융혁명을 책임지다. 이게 바로 우리 백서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겁니다. 이게 우리 백서입니다. 자, 그 다음 보여주세요. 자, 두 번째 페이지에는 목차가 나옵니다. 그리고 꼭대기에 보면 3페이지 Important Notice 해가지고 중요 공지를 하게 됩니다. 이 목차에도 안 나와 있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3페이지에 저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 회사는 여러 가지 이 암호화폐를 진행하면서 이러이러이러 책임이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법적인 얘기를 먼저 하고 저희의 비전을 제시를 하는데, 다음 보여주세요. 목차에도 안 나오는 이 페이지가 세 번째 페이지에 나옵니다. 자, 이것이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한 소스입니다. 바로 2017년 9월 29일 영란은행에서 크리스틴 라가드라는 분이 IMF 총재입니다. 그분이 한 얘기를 저희 백서 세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너무나 단순하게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희 로자 박사가 법률 전문가고 또는 경제 전문가고 그 다음에 투자 회사인 맥킨지 회사에서도 나름대로 근무한 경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그분이 독일에서 거의 성장하고 배우고 대학원까지 나오시는 그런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이 이름이 나카모토 사토시인지 사토시 나카모토인지 이런 것도 잘 모르는 어떤 분이 논문을 써서 그게 나오니까 이 암호화폐 시대가 잘 될 거라고 보니까 야, 나도 원코인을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의 암호화폐를 만들어서 나도 돈 벌고 여러분도 돈 벌게 하겠다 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화폐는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바로 그분의 머릿속에는 저 IMF 총재가 왜 중앙은행들한테 미래 시대에 암호화폐 시대가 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지 이 얘기를 줄기차게 하는 이걸 머릿속에 보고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너무나 오랫동안 저런 얘기를 하니까 드디어 우리는 2014년 또는 15년 저 회사가 나오면서 우리 로자 박사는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한다. IMF가 뭔가 그런 시대를 예측하고 있다. 나는 그쪽에 베팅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리더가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대가 오고 IMF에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고 중앙은행한테 계도를 한다면 바로 그런 시대에 암호화폐가 온다. 그런 시대에 암호화폐가 오려면 이 비트코인이나 이 허접한 이러한 코인에 가면 안 되고 반드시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 라이센스를 받아야 되고 그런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KYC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절차를 밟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우리 암호화폐를 하면서 우리 암호화폐가 비전이 있는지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정말로 이 암호화폐가 아까도 이제 잠시 언급한 그 나카모토 사토시가 거기에 이제 논문 제목에도 peer to pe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 peer to peer 개인 간의 거래를 하고 또 저희 회사에 원코인을 소개하는 그 내용에 반드시 peer to peer, cross border, 정말로 국경을 초월해서 결제를 하는지 그렇게 했더니 정말 어떤 산업들이 대단하게 폭발력을 일으켰고 하는 것을 우리 눈으로 확인했다면 또 확인하면 자, 그런 암호화폐 비전을 보고 우리가 뛰어들면 됩니다. 근데 과연 그런 경험이 있었을까요? 이 세계에서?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혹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없습니다.
없었습니까? 책임지시겠습니까? <laughs> 예, 있었습니다. 산업 중에도 돈을 모으는 산업이 제일 큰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 돈을 모아서 자기의 사업을 펼쳐나가야 되는 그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먼저 돈 모으는 사업이 사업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사업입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을 수도 있고 사채업자한테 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러한 돈을 모으는 작업은 예를 들면 서울대 학생이 뭐 10여 개의 특허를 받고 그러면 바로 자기들이 공모를 합니다.
주식을 만들어서 이 주식 청약을 받고 그렇게 하고자 공모를 하는 그것이 IPO입니다. 그래 똑똑한 사람이 또 비전 있는 사람이 여러 번 준비를 하더라도 돈 100억을 모으기가 힘듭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작년, 재작년 후시기에 2017년 하반기가 됐을 때는 서울대 학생이 아니라 사기꾼이 가장 먼저 누구보다도 먼저 ICO만 진행을 하면 전 세계에서 돈이 100억도 모으는 그 IPO 시장에서 5천억은 순식간에 모여졌습니다. 1조 걷어들이는 회사도 많이 있었고요. 심지어는 10조 넘는 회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IPO를 하게 되면 100억도 힘든데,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하더라도 100억도 힘든데 왜 ICO를 하게 되면 사기꾼도 5천억을 모을 수 있는지, 왜 그럴까요? 암호화폐 이제 우리가 이제 비전이 온다고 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미리 우리 투자하자. 그래서 그렇게 많은 돈이 모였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돈을 모으는 그 ICO, 거기에 암호화폐가 지불수단으로 쓰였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사가지고 10만원, 20만원을 가지고 스웨덴, 러시아, 싱가포르, 일본 어디든지 먼저 ICO를 하는 데는 무조건 쌌습니다. 거래소에 사가지고 쓰고 쓰고 10분 만에 들어가고 1시간 만에 들어가고 그 쌈짓돈이 모여서 5천억이 되고 1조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암호화폐는 실제로 P2P로 쓰고 그 다음에 국경을 초월하는 그런 용례로 쓰이면 대단한 폭발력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영어 속담에 바보들이 현명한 사람들한테 배우는 것보다 현명한 사람이 바보들한테 배우는 것이 훨씬 많다라고 했습니다. 자, 저희는 현명한 회사고 현명한 투자자입니다. 그들은 비트코인을 유치한 나머지 이 암호화폐를 하시는 분들은 바보입니다. 왜 바보냐? 그분들은 암호화폐가 정말로 화폐로 쓰이고 P2P로 하고 국경을 초월해서 지불수단을 쓰게 되면 그렇게 비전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그걸 보여주면서 탄생을 했는데, 그분들이, 그 바보들이 자기들은 화폐인 줄도 모르고 화폐로 쓰이면 얼마나 대단한지도 모르고 무조건 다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백화점에 가면 바나나도 있고 고기도 있고 뭐 옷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거기에서 우리가 화폐를 가지고 그걸 사가지고 화폐가 지불 수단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백화점에 가가지고 바나나, 여러 가지 있죠. 쌀, 그 매장 옆에 자기도 올라가 앉아 있습니다. 옷걸이에 자기도 거기 걸쳐서 팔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법정 통화로 들고 와서 또는 다른 암호화폐로 들고 와서 자기들이 팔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팔리기를 원했던 상품입니다. 바나나나 옷이나 감자나 고구마나 백화점에서 팔리는 그 모든 거하고 차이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코인들이 자기들이 화폐를 망각하고 상품으로 갔을 때 그 종말은 그것들이 화폐로 썼을 때는 3천만 원, 이더리움은 250만 원까지 가다가 그 종말이 현재는 300만 원 좀 넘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12, 3만 원 하죠. 이 10분의 1, 20분의 1 토막이 나서 오늘날 바닥에 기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똑한 사람이고 똑똑한 코인이고 똑똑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 바보들한테 배운 거는 무엇이냐? 우리는 그 길을 걸으면 안 되겠다. 우리는 같은 그런 걸 하더라도 자, 우리는 화폐로 가야 되겠다. 우리는 화폐로 어떻게 가야 되느냐? 바로 ICO에서 화폐가 지불수단으로 쓰였으니 우리도 지불수단으로 쓰는 걸 만들자. 그래서 DealShaker가 나왔습니다. 자꾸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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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DealShaker가 나왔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가 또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놀라운 게 뭐가 있냐면 비트코인을 위시해서 이런 한 3,000개 정도의 암호화폐가 있다면 오직 그 반대에는 원코인 하나뿐입니다. 나머지 2,999개는 그들의 코인이고 오직 하나 원코인만 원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이 다른 그 사람들은 너무나 우리를 이상하게 봅니다. 이 암호화폐에 투자하지 않은 분들은 이 업계 모든 사람들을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가상화폐라고 했기 때문에 가치도 없는 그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으니 저거 정신 나간 사람들이다. 미친놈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2999개 되는 그 암호화폐들은 우리를 또라이 중에 산 또라이라고, 미친놈 중에 정말 미친 회사다. 왜 미친 회사냐? IPO를 하면 100억밖에도 모으기 힘들고 해서 ICO를 할 때 바로 5천억, 1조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암호화폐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근데 우리는 여러분들한테 코인을 유포하면서 오로지 유로만을 받았습니다. 왜 그 어려운 길을 갔을까요? 유로를 받으면 100억도 모으기 힘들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우리 코인을 유포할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 힘든 길을 왜 4년 동안 이리 갔을까요? 자, 그거는 요즘에 IMF를 다시 보게 되면 됩니다. IMF를 보게 되면 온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결국은 한번 이렇게 암호화폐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드디어 중앙은행이 다 준비가 되고 은행들이 준비가 됐으니 은행의 체계에서 법의 체계에서 암호화폐를 흡수해야 된다라는 그 논조가 강합니다. 여러분, 닷컴 시대에 그 엄청난 버블이 일어나서 버블로는 다 올라갈 수 있고 산꼭대기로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중에 살아남는 거는 전멸을 해야 됩니다. 전멸을 하고 그 전멸을 한 그 시체더미에서 그걸 거름으로 삼아서 한 10개 정도의 회사만이 성장을 해서 구글이 되고 페이스북이 되고 아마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3,000개 그 이상의 코인들이 많이 있지만 이 코인들이 다 죽어야 됩니다. 이 다 죽고 이 그분들의 그 걸음 속에서 우리 원코인이 피어나는 것이 저희의 비전이고 IMF에서 보는 요즘의 시각입니다. IMF에서는 합법성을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라이센스를 요구합니다. 라이센스를 요구할 때, 합법을 요구할 때 정말 너희들이 암호화폐를 발행할 자격이 있느냐 묻습니다. 두 번째, 너희들이 밖에 나가서 거래를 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느냐 묻습니다. 세 번째, 너희들이 지갑에서 누구의 돈을 받고 누구의 암호화폐를 또 보내고 그런 허가를 받았느냐, 모든 라이센스를 이제 따지고 묻습니다. 그럴 때 그 회사가 정말로 온전한 회사인지 재무 건전성을 확인합니다. 재무 건전성이 확인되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정부한테 허가를 받지를 못합니다. 바로 우리 로자 박사께서는 이 재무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는 유로를 받지 않았나 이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비트코인이 단 10만 원을 한다 하더라도 20만 원을 한다 하더라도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것은 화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화폐는 물건을 사는데 지불 수단으로 사용되지 스스로 상품이라고 생각해서 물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파는 것들은 이제 가치가 언제 꺼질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그건 믿을 수 없다. 그러나 이 사람이 저 사람과, 이 사람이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저 사람과 전 세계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반복을 할수록 완전히 촘촘한 그물이 쌓여져서 그 그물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고 새나가지 않습니다. 주저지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되는 암호화폐가 있었다면 저희는 당연히 그 화폐를 받고 우리가 이제 이 원코인을 저희가 들어갈 때에도 그 법정 화폐 아니라 그런 화폐도 같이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받았다. 어떤 때는 3천만 원짜리를 받을 수도 있고 250만 원짜리를 받을 수도 있겠죠. 비트코인은 결제 속도가 많이 느려서 이더리움으로 대부분 지불을 했습니다. 98%가 이더리움으로 대부분 암호화폐들이 ICO에서 돈을 공모자금을 받았어요. 그때부터 이 사람들은 돈을 팔아서 거래소에서 바꿔서 먹고 튈 생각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대로 된 회사들도 있었고 그런 회사들은 그때부터 팔기도 하면서 지속적으로 팔았다 하더라도 오늘날에는 그 이더리움이 20분의 1이 됐으니 그 절반을 따져서 10분의 1이라고 한다면 우리 원코인이 그런 길을 똑같이 걸었다면 우리가 10조를 가졌으면 현재 남은 자산은 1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온다면 이 재무 건전성이라든가 어떠한 명함도 내밀지 못하고 바로 오픈과 동시에 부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합법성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회사는 장기적으로 보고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다시 백서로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safe가 나오고 두 번째는 scalability가 나와요. Scale of economy 하면 규모의 경제라고 얘기합니다. 이 스케일은 규모를 얘기합니다. IMF도 마찬가지 비트코인은 사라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사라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막에 얼마나 물이 귀하겠습니까? 사막에다가 여러분들이 귀하다고 해서 물을 많이 공급하지 않고 나만 한 바가지 가지고 와서 이걸 가지고 물 한 숟가락에 10억씩 팔아먹겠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차라리 안 먹고 그냥 말자. 한 숟갈 먹으려면. 화폐로 쓰이려고 하면 2100만 개, 이게 적당하다 이렇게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화폐로 쓰인다면, 상품으로 쓰인다면 충분히 너무나 저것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폭락을 하고 주저앉지만 화폐로 쓰인다면 1200억 개도 너무 모자라다. 그래서 IMF도 마찬가지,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죽는 거는 확장성이 없기 때문에 정말로 화폐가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받아주기 시작하는데 화폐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망한다. 저희 백서 대부분 내용이 확장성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확장성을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우리 코인이 밖으로 나가는 거, 이 go public이라는데 밖으로 나가는 걸 우리는 한 가지만 생각합니다. 어떤 걸 생각하느냐? 비트코인에 갔던 길, 백화점으로 가서 똑같이 비트코인 옆에 앉아서 나도 누군가 사주길 바라는 그 길은 바로 바보들이 망하는 길이라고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명한 우리 왕코인이기 때문에 그 바보들한테 그걸 배워야 됩니다. 아, 우리는 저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저렇게 가도 우리가 망하는구나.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되겠느냐? 바로 이걸 믿으십시오. 백서에 저 scalable 저 단어가 무진장 나옵니다. 우리는 값이 떨어질 걸 생각합니다. 근데 로자 박사나 회사는 저희 회사가 1200억 개가 모자랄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서 곳곳에 1200억 개가 모자랄 걸. 저 모자랐을 때 어떻게 우리가 가격 안정화를 이룰까? 그 생각이 온통 백서에 들어있습니다. 저것이 저희 왕코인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박호영 강사님의 오늘 원한 비전, 처음에 IMF 총재의 말씀과 그리고 white paper, 우리 원코인의 백서죠. 네, 백서를 자세하게, 또 물론 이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다 담기 어렵지만 짧은 시간에 백서를 분석하는 글까지 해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열강해 주신 우리 박호영 강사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지체된 관계로 좀 더 바로 그 다음 우리 강사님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강사님 이번에 스피치 해주실 강사님은 이번 새로 GLG 임명되신 강사님이시고, 그리고